병수야, 이 어딘가 알지? 밀양역이다. 이빨 어제 아래 그 365일 MI 치과 가가지고 임플란트 했던 게 문제가 생기가 한 2년 잘 썼네. 주위 뼈가 내리게 앉았대. 그러니까 우리 몸에 뼈가 하나씩 하나씩 떠나보내고 나면은 우리도 가는 거야. 아, 그건 그렇고 항상 우리 그 까꿍이 우리 미미하고 같이 오던 밀양역인데 혼자 오니까 좀 이상하다 기분이 허전하네. 그래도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고 잡는 법을 가르쳐 줘야 되거든. 몽골에서 엄마하고 잘 지내고 공부 열심히 잘 하고 있답니다. 예. 아, 저는 지금 서울에 오늘 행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몽골에 저의 멘토, 예, 멘토께서 오늘 오셔가지고 그래서 만나러, 예, 지금 서울 가기 위해서 밀양역에 왔습니다. 오고 가는 게 인생입니다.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, 예, 빼앗긴더라도 봄은 온답니다. 닭의 목을 비틀어도, 예, 새벽은 오고, 예, 보기가 좀 그치. 예, 다음 주 같이 본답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오케이, 카트.